엘지 삼이유알오공공 케이 포케이 UHD 모니터는 뛰어난 해상도와 다양한 기능으로 소비자들에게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. 삼십이 인치의 넓은 화면은 삼팔사공 엑스 이일육공 해상도로 작업과 영상 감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IPS 패널로 자연스러운 색감을 제공하며 HDR ten 지원으로 깊이 있는 색 표현이 가능합니다. 눈을 보호하는 flicker free와 blue light 감소 모드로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육십 헤르츠의 주사율과 오 밀리초 응답 속도로 캐주얼 게임도 무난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와 디자인, 화질에 대해 아주 만족한다고 평가하며 엘지의 품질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이 모니터로 여러분의 작업과 여가 시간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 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